안녕하십니까? 감리교신학대학교에서 종교철학을 가르치고 있는 장왕식 교수입니다. 감신대에서 대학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감리교신학대학에서 신학을 혹은 종교철학이나 기독교 교육을 전공하기 위해서 감리교신학대학을 선택하려고 하는 여러분들의 결정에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저는 이 짧은 시간에 저를 소개하고 또 저의 전공을 소개하면서 우리 감리교신학대학교에서 전공을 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를 잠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많은 학생들이 전공을 선택하려고 할 때, 그래서 미래의 직업과 일터에 대해서 보장을 받으려고 할 때 재미있고 미래도 보장이 되는 전공이 무엇이냐를 찾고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공무원이 되려고 요즘에 하고 선생님이 되려고 하는데, 그리고 공무원의 경우에는 미래는 보장이 될지 모르지만 재미는 없습니다. 재미도 있으면서 안정적인 그런 일터를 제공하는 전공이 중요하겠죠. 여러분, 신학만큼 재미있는 학문도 없습니다. 신학이 재미있다라고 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좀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그렇게 의구심을 표명할 수 있는데, 정말 신학만큼 재미있는 학문도 없습니다. 인간은 왜 사는지, 하나님은 어떻게 존재하는지, 정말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고 계신지, 성경은 어떤 책인지, 성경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가르쳐야 되는지, 어떻게 하면 훌륭한 리더가 될 수 있는지, 기독교 리더가 될 수 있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공부하고 또 가르치는 학문보다 더 재미있는 학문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제 앞으로는 AI 시대가 되는데 이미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셨겠습니다만 AI 시대에는, 인공지능의 시대에는 많은 직업이 AI에 의해서 혹은 로봇에 의해서 대체되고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래의 인공지능 AI가 대체하지 못하는 그런 학문이 있고 그런 전공이 있습니다. 그거는 대개 인문학과 관련되어 있는 것입니다. 혹은 철학, 이런 것과 관련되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AI가 쉽게 대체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우리 감리교 신학대학교에서 종교 철학을 전공한다는 것은 바람직한 종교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혹은 훌륭한 목회자가 되기 위해서 인문학과 철학의 기본적인 소양을 갖추는 이런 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말씀드린 대로 재미있는 주제들, 인간이 무엇인지 혹은 어떻게 하면 훌륭한 인격과 성품, 거기에 덧붙여서 영성을 갖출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가르치는 것, 이거는 AI가 못하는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감리교 신학대학교에 와서 바로 이런 인문학과 철학에 대한 여러 가지를 가르치는 종교 철학을 전공하고 신학을 전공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바람직한 종교 지도자가 될 수 있고 미래도 보장하고 재미있는 그런 전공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는 방금 종교 철학을 이야기하다 신학 전공도 할 수 있다는 식으로 이야기했는데 그렇습니다. 이제 2021년에 들어오시는 여러분들의 경우에는 복수 전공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려졌습니다. 여러분들이 최초로 우리 감리교 신학대학의 역사에서 복수 전공을 할 수 있는 그런 세대가 된 것입니다. 종교 철학 전공을 택한다고 할 때 그것만이 아니라 신학 전공을 할 수도 있고 혹은 기독교 교육을 전공하려고 하는 분도 역시 신학 전공을 할 수 있고 신학 전공을 택하는 분들도 종교 철학이나 혹은 기독교 교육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복수 전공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대학원 가서 3년이 아니라 2년만 하면 기독교 대한감리회의 목사고시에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우리 감신대에서 인문학과 철학, 종교를 마스터한 훌륭한 목회자, 종교 지도자의 길을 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이 길에 들어서려고 하시는 여러분들의 결단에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